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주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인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나가실 때 우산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하루 보내시고, 오늘은 여러분들께 자신을 믿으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으세요. 자신의 힘을 믿으세요. 자신의 힘이 무한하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렇게 하자마자 당신의 눈앞에 무한한 가능성이 펼쳐질 것입니다. 새로운 현실을 차례차례 열릴 것이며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한 모든 시간들이 1초의 오차도 없이 완벽한 타이밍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현실은 당신의 마음이 만드는 것입니다. 자신을 신뢰하면 가능성이 충분한 현실로 보여줍니다. 자신을 신뢰하지 않으면 거울처럼 당신을 배반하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현실을 바꾸는 것이 당신 자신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세계는 작은 행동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께서 작은 행동 어떤 내용이라도 좋습니다. 한 걸음씩 내딛기를 바랍니다. 몇 년 후에 목표를 실현하고 자신의 성공에 전율할 정도로 감동할 때 당신은 기억해낼 것입니다. 이 한 걸음이 모두 일의 시작이었다고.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일들, 그리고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일들에 대해 스스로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작은 일이라도 한 가지씩 성취해 나가시길 바라면서 내가 원하는 목표, 바라는 일들, 꿈꾸는 세상을 여러분께서 만들고 해낼 수 있다라고 믿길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저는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